안녕하세요, Sodo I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언박싱 영상을 같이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두 박스가 오늘 언박싱의 대상입니다. 앞에 축구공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축구 관련된 용품인 것 같은데 어떤 내용물인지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큰 박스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네, 박스를 열어봤는데 큰 박스 안에는 이렇게 싸카라는 신발 주머니가 하나, 둘, 셋, 넷, 예, 네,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5개. 네, 신발 주머니 옆에 놔두고요. 여기 보시면 교환 및 환불 절차에 대한 안내 내용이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푸마 신발 박스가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신발 주머니가 있고요. 네, 바로 여러분들과 나눠볼 오늘 언박싱 영상은 바로 축구화입니다. 축구화. 여기 보이시는 박스는 바로 푸마 축구화에 대한 박스고요. 예, 좀 찌그러진 박스도 있는데, 예, 화면에 다 안 보이네요. 나눠서 할게요. 예, 이렇게 푸마 축구화 5박스. 자, 과연 여기 옆에 있는 물품은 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똑같은 축구화인데 신발 주머니, 싸카에서 주는 신발 주머니 따로 들어가 있지 않아요. 원래 주지 않는 건지 아니면 밑에 있네요. 예. 이거는 바로 엄브로 축구화입니다. 엄브로 축구화 보이시나요? 엄브로 축구화. 예. 엄브로 축구화 3개가 들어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교환 환불에 대한 안내가 들어가 있고요. 근데 신발 주머니는 이 박스에는 총 3개의 축구화인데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실수를 하신 건지 아니면 하나만 넣으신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신발 주머니 지금 그러면 총 6개인데 신발 주머니를 뭐 가끔씩 그 축구화를 사면은 그 축구화 안에 들어있는 신발 주머니를 쓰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는 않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시는 축구화, 푸마 축구화 박스가 총 5개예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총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엄브로 축구화 하나, 둘, 세 개. 이 축구화는 다 최상급 축구화입니다. 선수들이 신는 거는 최상급 축구화고요. 어떻게 축구화가 8박스가 한꺼번에 왔나 싶은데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싸카라는 이런 축구용품을 판매하는 사이트에서 이 축구화에 대해서 파격적인 세일을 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최대 90%까지 세일을 했거든요. 이 8개 축구화가 이 중에는 뭐 저희 아버지 드릴 것도 섞여 있긴 해요. 이 8개 축구화의 가격이 올해 아디다스에서 출시한 바로 이 축구화, 이 축구화 보이시나요? 이 축구화의 이름은 여기 보이시면 프레데터 뮤데이터 20.1 FG거든요. 이 축구화 한 개의 가격이랑 이 8개 가격이 맞먹습니다. 이 축구화 한 개의 가격과 이 8개 축구화 가격이 맞먹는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이 축구화에 대해서는 추후에 한번 제가 신어보고 그 리뷰를 남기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축구화를 하나씩 여러분들과 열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메뉴에 있는 푸마 축구화예요. 이 축구화의 이름은 에보파워 비고르 1 그래피 FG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비고르 축구화. 자, 형광색의 은색 퓨마 로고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의 형태를 보고 있는데요. FG고요. 이거 다 최상급 축구화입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다음 거는 이것도 비고르 그래픽 축구화인데요. 맨 FG고요. 아까는 이제 그 형광색의 은색이었다면 이거는 빨간색과 까보색이 섞인 가운데 이제 은색 퓨마 로고가 들어가 있는 그런 축구화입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형광색하고는 동일한 디자인, 아니, 동일한 축구화입니다. 색상이 틀린, 디자인은 틀린데 축구화 자체는 동일하다는 거.
자, 다음 축구화입니다. 예, 다음은 특이하게 신발 주머니가 들어가 있는데, 전에 제가 이런 신발 주머니 푸마 축구화 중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거는 에보터치네요. 에보터치 프로 축구화입니다. FG. 이거는 FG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예, 주황색 계열의 축구화인데 여기 보시면 에보터치라고 모델명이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FG 축구화고요. 보시면 천연가죽의 느낌이 나는 그런 축구화입니다. 색상 주황색인데 상당히 튑니다. 근데 이 축구화를 신었을 때 상당히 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오늘은 간단하게 언박싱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히 보여드리고요. 추후에 이 축구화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축구화인데 이 박스는 조금 찌그러져 있어요. 이 축구화의 모델명은 여기 보시면 에보스피드 17 SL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자, 축구화를 보면은요, 예, 안쪽에 보면은 에보스피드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이러한 축구화, 이거는 스피드 라인, 퓨마 중에서 스피드, 퓨마 축구화 라인 중에서 스피드 계열의 그런 축구화입니다. 자, 이런 축구화고요. 자, 퓨마 축구화 중에서 이제 마지막 축구화인데 어떤 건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모델명에 여기 끝에 에보터치 1이라고 적혀있거든요. 에보터치 1인데 이것도 천연 가죽의 그런 느낌이고요. 자, FG 계열입니다. 예, 축구화가 상당히 좀 있어 보입니다. 신었을 때 되게 편할 것 같고요. 아까 그러니까 에보터치 계열이 총 3개가 왔네요. 여기 보이시면 캥거루 가죽이라는 그런 무늬가 여기 새겨져 있어요. 보이시죠? 네, 에보터치 1 FG. 자, FG는 밑에 보이시는 밑창, 그러니까 축구화로 말하면 스터드가 어느 그라운드에서 적합한지가 되어 있는 게 바로 그런 표기거든요. 그래서 FG는 펌 그라운드라고 해가지고 거의 잔디, 천연잔디에서 쓰는 그런 축구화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퓨마 축구화를 한번 봤고요. 이제부터는 엄브로 축구화를 한번 볼게요. 자, 박스 하단에 보면 엄브로 마크가 나와 있죠. 네. 자, 이 축구화 모델명은 UX-1 Pro HG. HG는 하드 그라운드를 해가지고 맨 땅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축구화입니다. 네, 여기 보이시면 엄브로 축구화인데 노란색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가죽의 고무 돌기가 나와 있어요. 미즈노 축구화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디자인인데 아마 좀 슈팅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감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축구화를 딱 열어봤을 적에 좀 세월의 흔적이 보이긴 하네요. 예.
이거는 발 사이즈가 작은데 이거는 이제 저희 아버지 드리려고 산 거거든요. 예, 아버지가 좋아하시겠죠? 네, 다음 축구 한번 볼게요. 다음 축구화 방금 전에 본 축구화랑 동일한 모델이고 이거는 바로 제 사이즈입니다. 275 사이즈, 방금 전에 250 사이즈. 좀 사이즈 크기의 차이가 보이죠? 네, 이렇게 밑창을 이렇게 생겼고요. 이 축구화는 좀 미즈노 그런 계열 축구화랑 좀 비슷하다는 걸 좀 많이 느낌이 많이 와요. 이것도 HG고요. 자, 오늘 축구화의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자, 모델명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모델명은 악셀레이터 게일 프로, 악셀레이터 게일 프로라고 적혀 있고요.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스타일의 그런 축구화입니다. 마치 그 나이키의 머큐리얼 베이퍼 계열, 그러니까 스피드 라인의 그런 계열의 축구화인 걸로 보여져요. 자, 밑창은 이렇게 생겼는데 밑창 스터드는 거의 좀 미즈노 스터드하고 좀 많이 비슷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이렇습니다. 이거 만졌을 때 촉감은 좀 부들부들해가지고 이것도 신었을 때 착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여러분들하고 그 싸카라는 그런 사이트에서 최대 90%까지 세일을 한 축구화를 제가 이제 주문한 거를 같이 언박싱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디다스에서 새로 출시한 아디다스 프레데터 뮤데이터 20.1 FG, 그것도 맨 선수 최상급 선수 지급용이거든요. 그 축구화 한 개가 지금 방금 전에 보였던 이 8개 축구하고 가격이 맞먹습니다. 물론 뭐 이 8개 축구화는 세월이 지나서 세월의 흔적이 있고 좀 신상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이트에서 이제 최대 90%까지 세일을 한 것 같은데, 어쨌거나 축구를 하는 입장 소비자에서는 이렇게 축구용품을 싸게 제공한다는 거는 참으로 감사할 일은 맞습니다. 방금 전에 보였던 이 오늘 언박싱한 이 8개 축구화도 최상급 축구화는 맞고요. 자, 이 중에서 제가 이제 다 신어보고 지금 현재 여기서 영상을 남길 수 없지만 이 중에서 한 가지 제가 마음에 드는 축구화를 하나 신어보고 드리블이랑 킥 정도까지만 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러한 기회를 제공해 주신 싸카닷컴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참고로 싸카닷컴 사장님하고는 개인적 친분이 있거나 뭐 거기에 아는 분이 있는 건 아니에요. 다만 축구 동호인 입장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최상급 축구화를 제공해 준 거에 대한 감사해서 영상을 남기는 거고요. 또 여러분들과 그 축구에 대해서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남기는 겁니다. 그 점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